하얼빈에 있는 일본 총영사관에 마스모로 시작하는 일본인 이 경부, 어, 그가 누구를 체포를 하냐면 김봉환하고 어, 강경애라고 하는 두 연인 부부를 체포를 합니다. 체포를 해가지고 이 둘을 회유를 해요. 그래서 어, 이, 이들이 바로 이제 어, 공산당 만주 총국에 관련된 사람들인데, 결국 이 김좌진 장군의 순국 뒤에는 일제가 있다는 얘기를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물론 어, 박상실이라는 사람이 직접 총을 쏘긴 하지만 박상실의 뒤에는 바로 이 김봉환과 강경애라고 하는 이 어, 만주총국의 공산당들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얼빈 일본 총영사관의 그 일본 경부가 이 둘을 비밀리에 회유를 해서 살려주는 조건으로 친일을 하기로 한 겁니다. 일종의 밀정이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이 박상실을 섭외를 해가지고 어 거의 제가 알기로는 여기 오랫동안 음, 신임을 얻기 위해서 김좌진 밑에서 정미소에서 일을 한 걸로 합니다. 그러다가 그 해가 바로 천구백삼십 년 일월 이십사일 박상실에 의해서 김좌진 장군이 순국하게 되는 배경이 돼요. 그러니까 어, 일부에서는 공산주의를 자꾸 강조해가지고 공산주의자들이 김좌진 장군을 어, 죽였다. 그래서 이 공산주의 사회사상 또 이쪽으로 이제 안 좋게 몰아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이면은 바로 김봉환과 강경애라고 하는 어, 공산당 만주총국에 관련돼 있는 인물인데 그 핵심의 뒤는 누가 있다? 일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제가 바로 이 밀정을 만들어서 결국 일제에 의해서 돌아가신 것이지, 어, 우리나라 같은 우리나라 민족끼리 이 공산사회주의와 어, 이분이 이제 민족주의 대종교였고 아나키즘까지 연합해서 한족 총연합회를 만들었었잖아요. 그런 거에 이제 위기감을 느꼈든지 어쨌든지 그래서 어, 김좌진이 일본과 내통하고 있다고 하는 이런 잘못된 정보를 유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공산주의자들이 그거를 사실로 받아들이면서 뒤에 일본이 있다는 건 모르고 그렇게 해서 이 박상실이 전위대가 돼서 김좌진 장군을 총격을 가한 바로 역사적인 장소가 어, 이곳입니다. 오늘 팔월 십오일을 맞이해서 이 자리에서 김좌진 장군께 예를 올리고, 그리고 예가 끝나면 이제 팔로의식 한번 보시고, 그리고 여기 어, 흉상 있죠? 그거를 앞에서 사진도 하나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세를 바르게 하시고, 여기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한중 역사문화탐방에서 홍성교육지원청이 왔네요. 김좌진 장군의 고향입니다.
아, 역시 홍성.
홍성? 그래. 당시는 홍주라고 그랬어요. 옛날에는 홍주성. 홍주성이 지금의 홍성이 됩니다. 자, 자세를 바르게 하시고요. 어, 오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